헝그리앱 TV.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고 있는 모바일 퍼즐 게임 미스터 드릴러가 출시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오락실 게임으로 굉장히 유명했었죠. 콘솔은 물론 PC 온라인 게임 등 다양한 시리즈로 출시돼 전 세계 게임 이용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온 작품인데요. 이제는 모바일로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땅에서 솟구쳐 나온 블럭들을 파괴해서 지하로 뚫고 내려간다는 컨셉으로 개발이 됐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산소가 점점 줄어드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산소도 먹고 그리고 블럭도 점점 피하면서 밑으로 점점 많이 내려가는 그런 목적을 가진 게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스터 드릴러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캐릭터를 통해 블록을 파괴하고 이를 통해 몬스터와 보스를 물리치는 게임인데요. 의외로 전략적인 재미와 스릴을 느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기존 미스터 드릴러에서 펫의 전투라는 콜라보레이션을 했습니다. 드릴을 점점 파고 내려가게 돼서 에너지를 얻게 되고 이 에너지가 펫에 전달이 돼서 펫끼리 서로 전투를 하게 되는 새로운 시스템을 집어넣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유저들은 이 펫을 점점 센 펫을 가질 수도 있고 귀여운 펫도 있고 이 펫을 모아서 내 타운도 꾸밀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미스터 드릴러가 다른 퍼즐과 가장 큰 차이점은 다양한 펫들이 등장한다는 점인데요. 퍼즐 게임이라는 장르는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펫을 이용해 몬스터를 처치하는 등 RPG 방식과 흡사한 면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이 펫은 레벨과 등급이 존재해 등급이 높아질수록 공격력과 민첩성 등이 강해지는데요. 때문에 블록을 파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펫의 레벨을 높여 전체적인 공격력을 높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미스터 드릴러가 밑으로 파고 내려가는 게임인데 이 느낌을 활용을 해서 유저들은 좀 시원한 스트레스 해소도 느낄 수 있고요. 가구나 펫들을 모아서 내 타운들을 꾸밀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제 유저가 이제 놀 수 있는 공간을 점점 더 확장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이제 더 추가적으로 나중에는 유저끼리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나중에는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스터 드릴러는 쉬운 게임성과 떨어지는 블록을 피하는 스릴감 등 원작의 즐거움에 스마트폰 특성에 맞춘 간단한 조작법과 이용자 간 경쟁, 마을 꾸미기 등의 요소를 추가했는데요. 원작의 느낌은 최대한 살리되 넷마블이 쌓아온 노하우를 접목해 유저들에게 좋은 반응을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미스터 드릴러는 출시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론칭 페이지 및 공식 카페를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